가성비 노트북은 너무 저렴한 것만 찾는다면 오래 지나지 않아 반드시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최소 가격 50만원 정도 하면서 기본 스펙 CPU 라이젠5 혹은 인텔 코어 i5로 256기가의 용량과 8기가 램 그리고 AS가 잘되는 노트북이라면 몇 년은 거뜬히 사용 가능합니다. 현재 할인 중인 가성비형 노트북부터 품절 임박 중인 프리미엄 노트북까지 서둘러 확인하시어 기존 가격보다 더 저렴하게 영상을 통하여 좋은 제품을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갤럭시북2입니다. 고사양의 노트북이 아닌 가볍게 사무용, 학생용, 업무용 혹은 서브용 노트북이 필요하신 분들께 부담없는 가격에 가벼운 노트북입니다. 현재 삼성 제품을 사용하시고 계신 경우 연동하기가 간편하고 추가로 하드디스크 슬롯이 있어 최대 1TB와 메모리는 32기가까지 확장이 가능한데요. 부족함 없는 기본 포트 구성과 갤럭시 기기끼리 연동 가능한 퀵 쉐어 기능은 자료 전송이나 업무 시에 아주 유용한 가성비 노트북입니다. CPU가 인텔 펜티엄이라는 점이 약간 아쉽지만 무게 1.8kg의 돌비 애트모스 오디오 내장과 줌화상 영상통화 가능, 15.6인치의 부족함 없는 디스플레이 크기를 제공하는 삼성 갤럭시북2 노트북입니다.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3 노트북입니다. CPU 라이젠5 7000번째 탑재로 웹서핑과 동영상 시청, 가벼운 사양의 게임에 적합하며 영상 편집 또는 프로그래밍까지 가능한데요. 그래픽카드 라데온 그래픽 탑재로 리그 오브 레전드, 오버워치, 디아블로까지 모두 커버 가능한 스펙입니다. 16인치의 디스플레이 16:10의 비율로 영상 시청 시 자연스러운 시야를 확보해주면서 300니트의 밝기로 실내에서 충분한 밝기와 장시간 화면 시청에도 편안한 블루 라이트 저감 기술을 제공해줍니다. 사운드 부분은 영화관이나 홈시어터에도 사용되는 돌비 오디오 기술로 영상 시청 시 몰입감 있는 소리 구성과 기본적인 카메라를 보호해주는 프라이버시 셔터, 백라이트 키보드 제공으로 어두운 곳에서도 작업 가능한 타이핑, 가장 유용한 부분인 PD 충전 기술 제공으로 초고속 충전과 외부 장치와의 쉬운 연결, 배터리 용량 47W로 일반적인 크기이며 최대 12시간까지 사용 가능한데요. 레노버 노트북 구매 시 AS 부분에서는 2년간 우발적 사고 발생에도 무상 지원 서비스와 추가 2년 프리미엄 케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LG 2023 그램 16입니다. 삼성과 비교하여 LG를 대표하는 그램 시리즈의 노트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약 1.19kg의 무게로 최고로 가볍다는 장점은 그램 노트북만의 대표적인 시그니처인데요. 그램 노트북 역시 WQXGA 화질을 제공하며 기타 노트북과는 다른 한층 더 높은 수준의 화면을 나타내줍니다. 그램 시리즈답게 무게는 물론 얇은 외관이 강점이면서 화이트한 깔끔함이 맥북이 아니더라도 한층 더 세련된 모습을 표현해주는데요. 16:10 화면 비율로 더 넓은 모니터 화면이 작업 환경을 지원해주며 DCI-P3 99%로 완벽한 색재현율을 보장합니다. 그램 노트북에서 제공하는 지문인식 로그인으로 카페나 공공장소에서도 철저한 보안 유지를 하며 간편하게 on/off가 가능한데요. 작업 시 사용자에게 가장 적합한 키캡과 스트로크, 16:10의 넓은 터치패드로 마우스가 없을 때 유용함을 제공, 썬더볼트 4 지원으로 부족함이 없는 다양한 포트와 빠른 충전 그리고 빠른 데이터 전송이 가능합니다. 80W의 대용량 배터리 포함과 외관은 얇고 가볍지만 엄격한 충격 테스트 통과로 강력한 신뢰를 선물해주는데요. 예쁜 노트북 외관이나 편리한 휴대성, 그리고 비교적 큰 화면 작업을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노트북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2022 서피스 프로9 노트북입니다. 국내 대기업 브랜드 제품과 가성비 노트북 라인 사이에서 노트북 기능을 넘어 태블릿처럼 사용 가능한 마이크로소프트의 제품인데요. 기본 스펙 12세대 인텔 코어 i5 장착으로 문서 작업이나 동영상 시청, 가벼운 게임 등이 가능하며 그래픽카드는 인텔 아이리스 Xe 탑재, 기본 SSD 256기가이며 16기가 램과 윈도우가 탑재된 제품입니다. 기존 태블릿의 한계점과 노트북을 따로 구매하지 않아도 양쪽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두 개의 장점을 지닌 서피스 프로9 노트북인데요. 13인치의 화면으로 손쉽게 스크롤할 수 있는 터치스크린과 고정 스탠드와 키보드 장착 시 언제든지 노트북 모드로의 전환, 슬림펜을 이용하여 태블릿으로 사용 시 유용한 작업 환경까지, 배터리 사용 최장 15시간 이상으로 아침부터 저녁까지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며 특히나 디스플레이에서 돌비비전 기술로 더 넓은 밝기와 풍부한 색상 표현 제공이 그래픽 작업에 적합합니다. 주사율 120Hz로 버벅임 없는 화면을 구성하면서 썬더볼트 포트가 내장되어 있어 고속 데이터 전송과 고속 충전, 여러 외부 장치와의 쉬운 연결까지 휴대하기 편하면서 필기나 그림 그리고 메모 등 사진이나 동영상 편집, 그래픽 작업을 주로 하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소개해드린 제품의 더 자세한 사양과 상세한 구매 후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더 좋은 할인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